여러분, 경희대학교 입시 준비하고 계시다면 이번 변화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학생부교과 전형 확대입니다. 특히 지역균형 전형이 수시 모집에서 큰 비중을 차지해요. 내신 성적 100% 반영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적용됩니다. 학교장 추천이 있어야 하니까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과 미리 상담해보세요. 두 번째, 학생부종합전형 그대로 갑니다. 네오르네상스 전형 등은 기존처럼 서류 100%로 평가하고 면접은 없습니다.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중심으로 여러분의 가능성을 봅니다. 수능 부담은 덜하지만 생활기록부 충실히 준비한 분들께 유리합니다. 세 번째, 논술 전형 줄어듭니다. 논술 70%, 교과 성적 30%로 평가하고 수능 최저도 있어요. 논술 자신 있다면 도전할 만하지만 경쟁률이 높을 수 있으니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네 번째, 정시 모집은 수능 100% 반영. 인문계는 국어, 영어 비중이 크고 자연계는 수학과 과탐이 중요합니다. 정확한 반영 비율과 가산점 확인 꼭 하셔야 해요. 정리하자면 여러분의 강점이 내신인지 활동인지 수능인지 파악해서 전형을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입시 전략, 이제는 알고 준비하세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